우리 주님께 감사의 박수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아멘. 네. 자, 우리가 지금 하나님 나라의 영적 세계의 아주 중요한 요소들을 같이 나누면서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기를 우리가 훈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알면 아는 거 끝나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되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clears throat> 이 말씀 뭐 오늘 시간 되는 동안에 제가 짧게 나눌 것이고 또 계속해서 나눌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예, 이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면은 좋겠습니다. 예. 자, <clears throat> 오늘 말씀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리더든 멤버든 교체하신다. 이 어떤 충격적인 사실에 대해서 먼저 좀 나누고 싶어요. 예. 자, 우리가 그 민수기나 또 신명기에 있는 그 가나안 정복하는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네, 12명 중에 각 지파의 대표 한 명씩 12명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꿈을 꾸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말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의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자, 우리 하나님은 우리 교회 가운데 또 믿는 사람들 가운데 수많은 은혜를 베푸시고 또 기적을 행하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이번 주 새벽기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싱가포르 <laughs> 가기 때문에. 또 근데 우리가 지난주에 밤기도도 했잖아요. 밤기도. 제가 새벽기도 밤기도 같이 하려니까 몸살이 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청년들 밤 4시, 9시부터 새벽 4시까지 기도하고 출근하고, 야, 어떻게 그렇게 감당을 하지 했는데, 저도 청년 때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놀라운 은혜가 부어졌습니다. 예. 밤마다 이 컨퍼런스 간증들을 몇 명씩 하는데, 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하나님이 부으신 은혜가, 그러니까 그 은혜가 그냥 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직장도 그만두고 컨퍼런스 참석하고, 그리고 진짜 어떤 경우 밤 12시에 기도회 끝나고 미리 가면은 택시 타고 가야 되는데, 택시 타고 하면은 뭐 몇만 원씩 들을 수 있는데, 그렇게 투자하면서 하는데, 하나님이 그것에 적어도 30배, 60배, 100배의 은혜를 베푸신 줄 믿습니다. 그런 간증이 나오는 거죠. 중요한 건 뭐예요? 믿음입니다. 믿음.
내가 믿고 나가면 하나님이 뒤따라서 역사하시는 것이지, 내가 믿음으로 나가지도 않는데 하나님 역사하지 않습니다. 구경을 할 수 있죠. 예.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꿈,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뭐와 같다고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왜 나를 멸시하느냐. 예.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그렇다고 해서 많은 이적을 행하지 않으신 게 아니잖아요. 그 많은 이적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무엇 때문에 멸시를 당한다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라고 말씀하셨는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지 않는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라고 했죠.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뭐 그렇게 살아도 할 수 없지, 괜찮아, 그런 것이 아니라 완전히 교체시켜버렸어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이렇게 나와요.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그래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다 죽었잖아요. 다 죽었잖아요. 완전히 멸해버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세력, 하나님 멸시하는 그런 자들을 완전히 멸해버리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가 정말 잘 들어야 돼요. 구약성경에 보면은 사울을 하도 백성들이 왕으로 세워달라니까 세워주셨죠. 근데 어떻게 했죠? 사울은 진짜 하나님 마음에 어긋나게 살았어요. 어긋나게. 예. 도저히 육신의 세력의 대표잖아요. 예. 자기가 자기 하고 싶은 다 하는. 그래서 어떻게 했죠? 다윗으로 교체시켜버렸어요. 저는 이게요, 엄청 큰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나도 교체될 수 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서 나도 교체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신약에 오면은 누가 또 교체됐죠? 가룟 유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과 함께 말씀도 듣고 훈련도 받고 팀을 이루고 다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했죠? 그 마귀가 주는 생각이 확 잡혀가지고 돈 받고 예수님 팔아먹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죠? 자살해버렸죠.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하셨죠? 교체시켜버렸어요. 누구로요? 맛디아로. 맛디아도 원래 같이 다녔고 부활도 목격하고 했던 사람이거든요. 요셉이라는 사람도 있었고. 근데 저기 제비뽑기 해가지고 맛디아로 교체시켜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요? 믿음의 생각, 믿음의 꿈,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들로.
교체시켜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끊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멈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획은 그대로 성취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시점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나는 어떨 것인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나는 믿음을 끝까지 지켰다. 나는 달려갈 길을 마쳤다. 이번에 제 아들 얘기해서 죄송한데 제 아들이 이제 서울시에서 하는 그 요청을 받아가지고 손기정 선수 그 마라톤 이야기를 이제 일장기 달고 뛴 것을 태극기를 달고 뛰는 걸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했는데 이제 다 공개가 됐지. 8.15 광복절 80주년 광복절이에요. 근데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썼더라고요. 3위를 한 분도 있어요. 한국 사람. 근데 그 사람은 별로 이렇게 들어가지 않아 너무 아쉽다. 진짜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3위도 1위도 3위도 중요한 게 뭐예요? 완주했다는 거죠. 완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그만두는지 몰라요. 여러분 코로나 때요 어땠습니까? 수백만 명이 그만뒀잖아요. 그럼 앞으로 더 큰 환난이 오면 어떡할 거예요? 그만둔 사람 엄청나게 많을 수도 있어요. 우리의 목표는 마라톤으로 말하면 완주하는 거예요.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는 것입니다. 선한 싸움을 다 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귀를 짓밟을 거예요. 완전히 진 이겨버릴 것입니다. 근데 시편에 나오잖아요. 그 말씀이. 제 용어가 아니에요. 성경에 세 번이나 나오는 용어입니다. 진 이겨버린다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무엇로 싸웁니까? 믿음의 말로. 우리는 막 그냥 서로 멱살 잡고 치고받고 싸우지 않아요. 믿음의 말을 선포함으로 싸우기 때문에 선한 싸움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선한 싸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할렐루야. 의의 면류관 준비되었으니 그 면류관 받으리. 찬양도 있잖아요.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짜 명심해야 될 것은 완주하는 거예요. 예, 완주. 교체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 내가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교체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교체되지 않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우리가 성경을 쭉 보면은 사실 아무리 잘난 사람이라도 자기의 부모 없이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잘났어도 부모 공경하지 않고 행복한 사람이 있습니까?
저희 이제 이쪽 난곡셀의 어르신 셀의 이제 그 셀의 이제 중요한 멤버가 이제 드디어 요양병원에 가셨다, 요양원에 가셨어요. 예. 근데 그 가족이 한 7남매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들이 하나고 딸이 여섯인데 어머니 그냥 요양병원에 모시고 요양원에 모신 거 너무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너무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제 위로하면서 얘기했죠. 위로하면서. 저도 그렇더라고. 저도 그렇더라고. 예, 그래서 이제 그 마음을 좀 만져줘 그랬더니 마음을 열고 이렇게 또 하시더라고요. 전에는 막 전화해도 잘 안 받고 막 그랬었는데 그 아드님이 아주 이제 다정해졌어요. 다정했어요. 또 막상 거기 가시니까 신나게 막 프로그램 하면서 지내고 계신 거예요. 딱 들어가 보니까 신나게 박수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의 마음이 그런 거지. 자식의 마음이. 집에 혼자 계시니까 막 우울해지고 막 외롭고 음식도 못 드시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요양병원에 가셨다가 요양원에 가신 거죠. 근데 또 교회에서 운영하는 요양원이기 때문에 아주 좋더라고요. 분위기가. 영적인 분위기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너무 감사했는데 성경에 말씀하잖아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공경하겠느냐. 예. 자, 이것을 또 영적으로 바꿔보면은 영적인 리더가 없는 사람은요, 받을 유업이 없어요. 부모가 없는데 유업을 받습니까? 근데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정말 영적 아버지 믿음의 조상으로 믿고 있고, 아브라함의 언약을 붙잡고 있고, 아브라함의 언약을 지키고 있고, 아브라함의 언약을 따르고 있고, 그 번성의 언약, 정복의 언약, 통치의 언약, 그게 원래 아담에게 주셨던 복이잖아요. 근데 마귀에게 뺏겨버리니까 아브라함을 다시 일으키셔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이 유업을 있게 해 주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유업. 근데 하나님이 또 예수님이 직접 다시 나타나서 나를 따르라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하시죠? 사도 바울이 그런 고백했죠. 오늘 아침 바이블 타임 나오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정말 그리스도를 본받고 따르는 그런 영적인 아비, 영적인 부모가 누구에게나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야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고 나의 믿음의 리더, 믿음의 부모에게 주신 그 유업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컨퍼런스를 하다 보면 저도 이제 내일 가잖아요. 아침 일찍 공항으로 가는데 뭐 아시아에서 뭐 수천 명이 모이죠. 예, 근데 <clears throat> 보면은 세계적인 기라성 같은 강사들이 나와요. 정말 대단한 진짜 와, 거기 아니면 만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나와요, 강사로들로. 예. 근데 지난번 여름 컨퍼런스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받은 게 뭔지 아십니까? 그 리더들을 간증자로 강사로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명한 강사의 말씀 듣는 것보다 자기의 리더들이 앞에서 간증하고 말씀 전하고 그걸 보면서 와, 나도 저렇게 쓰임받을 수 있구나 하는 꿈을 꾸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우리 진자매님 꿈을 꾸니까 이루어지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꿈을 꾸십시오. 어떤 꿈이요? 정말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을 자랑하는 것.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우리는 예배 드리면은 그래서 끝나면 안 돼요. 예배 드리고 어떻게 돼요? 예배 드리면 한 주간 동안 적어도 3명씩에는 예배를 통해서 내가 받은 말씀, 내가 찬양을 통해서든 기도를 통해서든 교제를 통해서든 뭐든지 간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그 은혜들을 나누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얼마나 많은 경우에 그냥 내가 은혜 받고 말아요. 그러니까 열매가 안 맺히는 거죠. 계속 은혜를 나누고 나눠도 마귀가 다 뺏어가고 그러는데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나누면 아무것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도전합니다. 예배 드리고 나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당장 오늘 저녁부터 이제 오늘 예배 때 오늘 이런 말씀 드렸다. 한 가지라도 딱 나누는 거예요. 전화해서 하든지 만나서 얘기하든지. 요즘 뭐 민생 회복 뭐 쿠폰 받았잖아요. 그거 무엇입니까? 만나서 커피 사주고 <laughs> 밥 사주고 그리고 애들 뭐 고기 사주고 그렇게 하면서 나누는 거죠. 할렐루야. 이번 밤 기도에 어느 형제인가 자매인가 간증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컨퍼런스 때 받은 은혜를 직장에 나눴대요. 그랬더니 그게 병원에 근무하는 사람이었는데 병원에 이제 동료가 그러더래요. 그거 왜 나한테는 얘기 안 했어? 컨퍼런스 가자는 얘기 나한테는 왜 안 했어? 그러더라는 거예요. 예? 자기 은혜 받았다고 가서 얘기하니까 왜 나한테는 얘기 안 했냐고. 여러분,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예?
가족들도 얘기했는데 안 온 건 나한테 책임 없어요. 이제 그 사람 책임이에요. 근데 왜 나한테 얘기 안 했냐고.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아멘? 내가 계속 예배 때마다 나누고, 셀 모임 하고 나서 나누고, 오늘 셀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이런 은혜가 있었어, 나누고, 내가 아침에 바이블 타임 말씀 묵상 기도하고서 이 얼마나 많은, 나는 제일 많은 은혜를 받는 게 매일 아침 말씀 묵상 기도예요. 그냥 한 페이지, 요즘에 한 페이지가 적어서 두 페이지 다 적어요. 하나님 주시는 음성들, 나의 기도 다 적죠. 그럼 나눌 게 너무나도 많은 거죠. 그래서 항상 들고 다니죠. <laughs> 들고 노트랑. 다 못 나눠요. 다 못 나눠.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되죠? 그 유업이 흘러가는 거예요. 나에게 멈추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두 가지 나눈 것은, 하나는 뭐죠? 멤버가 교체될 수 있다. 리더가 교체될 수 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뭐죠? 나의 부모를 잘 모시는 것처럼 나의 영적 리더의 보호 아래 있어야, 가르침 안에 있어야 내가 유업을 잇고 또 그걸 보고 사람들이 따르는 거예요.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 밤 기도회 때. 자기가 아무리 해도 안 됐는데 자기가 자기 리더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자기가 막 헌신하고 했더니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자기가 셀 리더가 됐다는 거예요. 그 자기도 모르겠어 어떻게 셀 리더가 됐는지. 그냥 나는 리더만 따르고 리더만 성공시키려고 막 리더한테 사람 갖다가 데려다주고 막 복음 전하고 해주고 돌보라고 해주고 했는데 자기도 셀을 열게 되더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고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아멘? 네. 아무리 아브라함이 보면 거짓말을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막 속이고 그러잖아요. 자기 죽을까 봐. 그래도요, 그랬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회개하면서 가는 아브라함은 교체시키지 않았어요. 끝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삭에게 야곱을 통해서 그 번성의 언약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실까요? 일어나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저는 정말 하나님 나라의 팀에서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그 언약의 팀에서, 그리고 이 번성의 팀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가족에서, 특별히 주님의 제자로서의 팀에서 절대로 교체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다하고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키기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시면 가슴에 손 얹으시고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 앞에. 그리고 부모를 잘 공경하는, 진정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그런 자녀 되고, 또 영적인 부모 리더들을 잘 따르고 함께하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첫 번째 목적이 함께하는 것처럼 무엇에든지 함께하는 그런 우리가 되게 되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때 우리는 끝까지 이 믿음의 팀에 있을 것이며, 우리는 그 아브라함이 약속하신 그 언약을 이어가는 그 유업을 잇는 리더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참된 주님의 제자들이 될 것입니다. 주님, 저를 받아주시고 저를 보호해 주시고 저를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한 한 가족이요, 한 교회요, 한 팀입니다. 주님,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함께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주님께 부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기도 사역은 자세히 못했고 오늘 찬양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잠깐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를 하셨거든요. 네. 그 형상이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로 첼렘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거 하나 듣고서 하겠습니다.
예. 그 첼렘이라고 하는 말의 뜻 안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예, 지난주 들었던가요? 예, 여기까지 하고요. 잠깐만요. 찬양을. 예. 계속 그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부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님께 감사하면서 찬양 드립니다.
사랑해요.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 주님 안에 있네. 눈 뜨는 아침부터 나 잠들기까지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사랑해요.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 주님 안에 있네. 눈을 뜨는 아침부터 나 잠들기까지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해요.
나를 인도하신 주님,
고난 중에도 나와 함께 하셨네. 내 아버지 되시며 친구 되신 주, 나의 삶 주님 안에 있네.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호흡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노래하리. 주님의 선하심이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선하심이 날 지켜주시네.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내 삶을 드립니다. 그러신 분들 두 손을 들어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선하심이 날 지켜주시네. 주님의 선하심이 날 지켜주시네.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 주님의 선하심이 날 인도하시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